안녕하세요. 힐링하는 전원주택의 공인중개사 윤혜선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고급스럽고 아름다우며 텃밭이 부담스럽지 않고 푸른 잔디밭의 낭만을 느낄 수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합니다. 대지가 160평이고 건평이 37평에 1층에 방 하나, 주방, 거실, 욕실, 2층에 방 2개, 화장실이 있는 복층의 고급주택입니다. 자재 하나하나에 정성을 들이고 고급 주택을 원하시는 분의 취향에 맞춰 고급 자재만을 고집한 품격이 느껴지는 주택입니다. 당진 시내가 5분에 갈 수 있고요. 당진 IC는 10분 이내에 가능합니다. 2차선 도로와는 100m 정도 떨어져 있어서 버스를 이용하기도 용이한 곳입니다. 지대가 약간 높아서 조망이 좋고요. 주변 나무들이 푸르게 숲을 이루고 있는 곳입니다. 실내를 화이트로 인테리어 했고요. 많은 실내 조명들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줍니다.
사계절의 변화는 아름다운 모습을 잘 감상할 수 있도록 시공을 했습니다. 욕실이 무척 고급스러운 분위기인데요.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조명을 아름답게 넣고요. 수납을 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실게요. 2층에는 방이 2개 있고요. 욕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2층 방 하나에는 붙박이장을 크게 설치했습니다.
옥상도 안전한 거 깔끔하게 마무리하고요. 대리석을 시공했습니다. 매물의 위성 사진인데요. 2차선 도로에서 100m가량 떨어져 있고 푸른 숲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매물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물의 소재지는 당진시이고요. 대지는 160평이고요. 건축연도는 2020년 신축입니다. 방향은 남향이고요. 건축 면적은 37평에 1층에 방 하나, 주방 거실, 욕실, 다용도실이 있고요. 2층에 방 2개, 욕실, 약간의 거실이 있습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난방은 LPG 가스입니다. 매물의 가격은 3억 5천이고요. 건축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건물이 되겠습니다. 수도는 상수도를 사용하고요. 매물의 특징으로는 아름답고 세련된 복층의 도시형 주택이라 하겠습니다. 접근성으로는 당진 시내 4km 이내에 있고요. 당진 IC는 8km 이내에 있습니다. 농협 하나로 마트는 1km 이내에 접근성 편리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